자, 이번 영상은 히든 퀘스트를 찾아서 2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지난 영상을 시청하시지 않으셨다면 위에 카드 영상을 누르시고 지난 영상을 꼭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히든 퀘스트가 선행 퀘스트를 깨야 이제 다른 히든 퀘스트가 생기기 때문에 지난 영상을 보시고 히든 퀘스트들을 먼저 깨야 이제 다음 히든 퀘스트가 생겨서 지난 영상을 꼭 시청해주셔야 합니다. 자, 먼저 곰굴 5에 들어갔는데 곰굴 6에 이렇게 U가 떠 있습니다. 자, 그럼 곰굴 6에 히든 퀘스트가 생긴 거니까 곰굴 6으로 순간이동을 하겠습니다. 곰굴 6 오른쪽 위 끝 상단에 보시면 서윤이라고 있어요. 자, 서윤한테 말을 걸면은 왈수기한테 가라고 합니다. 자, 왈수기한테 갈 때는 그냥 노란 비서를 사용해 주시면 돼요. 자, 노란 비서 사용해주고, 자, 말을 걸어주면은 경험치 45만. 그럼 이번에도 메모장에 곰굴 6 경험치 45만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백륜동 3에 뉴가 떴어요. 백륜동 3에 보시면 이렇게 오른쪽에 파란색 느낌표가 있습니다. 자, 교화사라고 또 있는데 요 녀석한테 말을 걸면은 이번에도 왈수기한테 가라고 합니다. 경험치 45만을 줬습니다. 백륜동 3 경험치 45만. 자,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고, 다음은 여우굴 7. 여우굴 7에 뉴가 떴습니다. 여우굴 7에는 가운데에 미가랑이는 NPC가 있습니다. 자, 요 녀석한테 말을 걸면 요 녀석도 미수금 퀘스트입니다. 자, 또 왈수기한테 가라고 합니다. 그래서 왈수기한테 말을 걸면 이번에도 경험치 45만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여우굴 7 경험치 45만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은 흉가 4. 흉가 4에도 뉴가 떠서 흉가 4로 순간이동을 해주겠습니다. 흉가 4 오른쪽 위에 보면 하남이라고 있는데, 야 잠깐만, 여기 몹들이 너무 센데? 자, 빨리 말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 걸어주고 이번한테 왈수기. 자, 왈수기한테 가도록 하겠습니다. 왈수기한테 말을 걸었더니 이번에도 경험치 45만을 줬습니다. 자, 그러면 흉가 4 경험치 45만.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12지신 유적에 분명 퀘스트가 있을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유적의 관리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미수금 유적의 관리라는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자, 요거를 눌러주면 이번에도 왈수기한테 가라고 합니다. 왈수기한테 말을 걸어주면 와, 이번에는 10억경 한 개를 줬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12지신 10억경 1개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고, 자, 다음은 해골굴 2에 뉴가 떠있고, 자, 다른 데를 보면은 해골굴 8에도 뉴가 떠있습니다. 일단 해골굴 2로 먼저 왔는데 해골굴 2에는 왼쪽 하단에 보시면 빠른 발 옆준이라고 또 있습니다. 자, 요 녀석한테 말을 걸면 해골굴 속도전이라는 퀘스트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동을 하라고 합니다. 1, 2, 야 비켜.
어? 3, 4, 5, 6. 자, 퀘스트 완료. 자, 그리고 말을 걸어주면 이번에는 경험치 60만, 경험치 60만을 받았습니다. 해골굴 2, 경험치 60만. 자, 이렇게 적어주고 해골굴 8에 6가 떠있으니까 해골굴 8로 이제 가겠습니다. 해골굴 8은 오른쪽에 운방자 홍제라고 있는데, 자, 날쌘 해골 50마리를 사냥하라고 합니다. 오랜만에 사냥 퀘스트네. 자, 그러면 일단 50마리를 사냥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 완료. 이제 말을 걸어주면은 경험치 60만을 받았습니다. 해골굴 8 경험치 60만. 다음은 흑해골굴 2에 일단 6 퀘스트가 있고, 자, 일단 2하고 7에만 있는데 2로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흑해골굴 2 중간 아래에 보시면 빠른 발 옆준이라고 있는데, 자, 요번엔 빠른 발 옆준 요 녀석 퀘스트가 제일 쉬운 것 같아. 자, 요 녀석 퀘스트를 하면은, 자, 이번에는 6번까지 1, 2, 3, 4, 아이씨, 방해하는 애들만 없으면 편한데. 5, 6, 아이, 6. 자, 퀘스트 완료. 경험치 60만. 자, 그러면 흑해골굴 2 경험치 60만. 다음은 흑해골굴 7입니다. 흑해골굴 7에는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운반자 비준이라고 있어요. 자, 요 녀석 퀘스트를 받아주면 이번에는 지해골 50마리를 사냥하라고 합니다. 퀘스트 완료했고 이제 말을 걸어주면 경험치 60만. 자, 운반자 퀘스트니까 이거는 흑해골굴 경험치 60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사마귀굴인데 사마귀굴 2의 퀘스트가 생겼고 6에도 생겼습니다. 자, 그럼 먼저 2로 순간이동을 해주고 사마귀굴 2에는 오른쪽 중간에 퀘스트가 있습니다. 자, 빠른 발 옆줄 퀘스트를 수락하면, 자, 또 이동을 하라고 합니다. 3, 4, 5, 6. 자, 퀘스트 완료. 경험치 60만. 자, 그럼 사마귀굴 2 경험치 60만. 다음은 사마귀굴 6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또 퇴치 퀘스트입니다. 자, 거미랑 사냥 50마리를 하라고 하는데 일단 거미랑 50마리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퀘스트 완료했고 이번에 운반자 가도한테 말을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을 걸면 경험치 60만. 사마귀굴 6 경험치 60만. 자, 요번에는 인형굴에 6가 떴습니다. 인형굴 1에 퀘스트가 있고 인형굴 8에도 퀘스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인형굴 1로 순간이동을 해주겠습니다. 인형굴 1 퀘스트는 빠른 발 옆준 5번, 뭐야, 몇 번까지 있어? 6번, 7번, 8번. 자, 야, 비켜. 자, 8번 완료. 빠른 발 옆준한테 말을 걸어주면, 이번엔 10억경 한 개를 줬습니다. 자, 그럼 인형굴 1, 10억경 1개. 다음은 인형굴 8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운반자 승주. 자, 요 녀석한테 말을 걸어주면은 수락합니다 눌러주고, 왈쑥이한테 가라고 합니다. 자, 왈쑥이네 왔고, 왈쑥이한테 말을 걸어주면, 와, 이번에도 10억경 한 개를 줬습니다. 자, 그럼 인형굴 8, 10억경 1개. 자, 임무 목록에 보면 공고 서신 전달 셋, 그리고 분노의 왈쑥 뽀에버가 생겼습니다. 서신 전달 셋, 요거 수락해주고 이것도 수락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둘 다 왈쑥이한테 가는 퀘스트예요. 이놈들은 국내성 곳곳에 숨어버렸네. 정확한 장소는 모르네만 녀석들의 특징을 알려주겠네. 자, 사냥꾼, 나무꾼, 장사치, 노름꾼 이렇게 4명이 있다고 합니다. 국내성에. 아, 그리고 나머지 1명이 더 있다고 하는데, 아, 이것도 찾아야 되네. 분노를 완료해주면 도성 안에 있는 사람들의 서신 좀 모아주게. 자, 푸죽간, 대장간, 포목상, 가모점 이렇게 4개 생겼고, 일단 요거 4개를 전부 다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가모점부터. 자, 떼보라고 있는데 떼보한테 말을 걸어주면 왈쑥이한테 가라고 합니다. 자, 그냥 바로 왈쑥이한테 가지 않고 포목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목상도 수락을 해주면 얘도 왈쑥이한테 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왈쑥이한테 말을 다 걸어주면은 하나당 경험치 45만씩 줍니다. 자, 그래서 포목상, 가모점, 대장간, 푸죽간 다 합치면 경험치가 180만이고 다 클리어를 하니까 왈쑥이한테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백성의 서신 전달하기. 모은 서신을 서신 전달원에게 가져다 주게나. 자, 바로 옆에 있는데 서신 전달원. 아, 지가 갖다 줄 것이지. 자, 말을 걸어주면 10억경, 오케이. 10억경 받았고, 여기다가 그냥 추가로 10억경 1개 이렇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보시면 국내성에 new가 떴어요. 국내성에 new가 떴는데 국내성 아무리 뒤져봐도 new가 뜬 게 없습니다. 그래서 맵을 돌아다니면서 찾아봤는데 제가 위치한 곳이 지금 여기 우성황당인데, 우성황당 왼쪽에 보시면 장사치 을태라는 놈이 있습니다. 자, 이 녀석한테 말을 걸어주면 왈쑥이한테 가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까 퀘스트에서 총 5명을 찾으라고 했죠? 그 중에 1명은 모르는 사람이고 이제 4명은 마을에 있다고 했는데 이제 나머지 3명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골굴 오른쪽에 보시면 사냥꾼 모류라고 있습니다. 자, 요 녀석한테 말을 걸어주면 이번에도 왈쑥이한테 가라고 해요. 다음은 술사의 길, 술사의 길 왼쪽 위에 보시면 작은 문이 있습니다. 이 작은 문 위에 나무꾼 상기라는 놈이 있는데 왈쑥이한테 가라는 퀘스트를 받았고, 다음 녀석은 포목상, 포목상 위에 보시면 다리가 있어요. 요 다리 아래에 보시면 노름꾼 진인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 녀석도 분명 왈쑥이한테 가는 퀘스트일 거예요. 자, 일단 4명을 다 찾았고 왈쑥이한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경험치 45만. 뭐 나머지도 경험치 45만을 주니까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국내성 서신 전달인가? 자, 서신 전달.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성황단 우, 술사의 길, 해골굴, 포목상 위 경험치 180만을 받았고, 이번엔 국내성 왕궁에 new quest가 떴어요.
고구려 왕한테 퀘스트가 생겼는데, 자, 미수금 고구려 왕. 자, 10억경 한 개를 받았습니다. 고구려 왕 10억경 한 개. 자, 퀘스트를 완료하니까 엽준의 도전 셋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빠른발 엽준을 찾아가라고 합니다. 왈석 원인에 있네. 빠른발 엽준한테 말을 걸어주면, 아, 이번에도 자기를 찾으라고 합니다. 자, 보시면 비밀의 세작 7에 퀘스트가 생겼습니다. 아, 여기 몹들 의외로 센데 죽을 수도 있겠는데 잘하면? 아니, 안 죽나? 죽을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야, 잠깐만, 얘네 너무 몰려들어. 아, 이거는 전투력이 어느 정도 높이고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세다 애들이. 자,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잠깐만, 너무 세 얘네들. 자, 빠른발 엽준한테 일단 빨리 말을 걸어주도록 하고, 자, 1, 2, 제발 제발 비켜. 4. 잠깐, 7까지 있어? 아, 8까지 있어? 6. 와, 여기는 전투력 높이고 와야겠다. 안 그러면 못 깨겠다. 자, 8까지 깼고, 자, 빠르게, 잠깐, 나 이거 죽는다, 죽는다. 빠른발 엽준한테 말을 걸어주면, 자, 퀘스트 완료. 경험치 60만. 자, 그냥 빨리 빨리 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빠른발 엽준 퀘스트 세작 7 경험치 60만 적어주도록 하고, 다음은 흉가 6의 퀘스트가 생겼어요. 자, 다행히 순간이동 하자마자 오른쪽 위에 있습니다. 자, 요 녀석한테 말 걸어주면은, 자, 이번에도 속도전. 자, 해마 타주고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 4. 잠깐, 또 여기까지 가야 돼? 5번, 6번, 7번. 아, 비켜. 자, 퀘스트, 아이, 8번. 자, 퀘스트 완료. 이제 빠르바 엽준한테 말을 걸어주면 경험치 60만을 줬습니다. 자, 그래서 흉가 6 경험치 60만. 다음은 백륜동 3의 퀘스트가 생겼어요. 자, 오른쪽에 보시면 빠른발 엽준이라는 퀘스트가 있습니다. 자, 1, 1, 2, 3, 4. 백륜동 퀘스트는 쉽네. 5, 6, 7, 8 퀘스트 완료했고, 자, 경험치 60만을 받았습니다. 백륜동 3 경험치 60만. 자, 이제 사냥터를 찾아봤는데 더 이상 new가 없더라고요. 근데 new가 없는데 분명 마지막 퀘스트에서는 10억경을 줬어요. 10억경을 줬는데 10억경을 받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봤는데 여기 국내성에 new가 떴습니다. 아, 그러니까 국내성을 또 돌아다니면서 찾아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빠른발 엽준을 찾았는데 빠른발 엽준은 103의 상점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요 녀석한테 말을 걸어주면은, 자, 이렇게 이동을 하라고 합니다. 1, 2, 3, 4. 뭐야, 여기 10까지 있네. 자, 9, 10 완료했고, 빠른 발의 칭호는 이제 수행자님의 것입니다. 끝인가? 축하드립니다. 자, 10억경 한 개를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103의 상점 10억경 1개. 자, 그리고 퀘스트가 더 있나 사냥터를 전부 다 뒤지고 모든 마을을 다 뒤져봤는데 이제 더 이상 new가 없습니다. 그래서 히든 퀘스트는 여기서 끝인 것 같아요. 더 이상 히든 퀘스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전부 다 계산을 해봤더니 총합 경험치는 1080만이고 10억경은 6개였습니다. 전부 클리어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20분 정도 걸렸고 단 20분 만에 경험치 1080만이랑 10억경 6개. 와, 20분 만에 경험치 1080만에다가 10억경 6개면 개꿀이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